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이스라엘의 포도원이 있어 사마리아의 왕 아합의 왕궁에서 가깝더니 아합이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포도원이 내 왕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채소밭을 삼게 하라. 내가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네게 줄 것이요 만일 네가 좋게 여기면 그 값을 돈으로 내게 주리라. 함께 줄 수 없다 하므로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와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아니하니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나와 이르되 왕의 마음에 무엇을 근심하여 식사를 아니하니까. 네 포도원을 내게 주되 돈으로 바꾸거나 만일 네가 좋아하면 내가 그 대신에 포도원을 내게 주리라 한즉 그가 대답하기를 내가 포도원을 네게 주지 아니하겠노라 하기 때문이로다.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이르되 왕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시나이까. 일어나 식사를 하시고 마음을 즐겁게 하소서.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리이다 하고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를 쓰고 그 인을 치고 봉하여 그의 성읍에서 나봇과 함께 사는 장로와 귀족들에게 보내니 그 편지 사연에 이르기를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힌 후에 불량자 두 사람을 그의 앞에 마주 앉히고 그에게 대하여 증거하기를 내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게 하고 곧 그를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라 하였더라. 아멘. 네, 우리 주변 바라보시면서 서로 네, 인사해 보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네, 오늘 말씀 가운데 은혜, 은혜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인사하시네요. <laughs> 네, 아, 무슨 말씀이 나오든 정말 하나님께서 은혜로 내려주시리라 믿고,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 계속해서 이어서 내 초점은 어디에, 예, 어디에 시리즈입니다.
네. 이 과거에 우리 정말 이 믿음이 충만했던 우리 우리나라, 이 믿음의 선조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우리 또 이 교회의 역사, 이 기독교의 역사를 이제 돌아보게 되면 어, 이 평양이 제이의 이스라엘이라고 이제 불려지면서 이 기독교 역사상으로 그 엄청난 대부흥이 있었습니다. 어, 그러나 이제 우리나라가 정치적으로 이렇게 분단이 되면서 나뉘면서 이 종교적인 이 탄압, 압박이 심해졌죠. 그때 이제 이 공산당 측에서 이 기독교를 핍박을 했던 당시의 그 경험담들이 우리에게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가 예수님을 부인하면 널 살려주겠다. 또 이 어, 김일성을 주인으로 모시면 널 어, 살려주겠다. 이렇게 협박을 당하던 사람들이 어떻게 고백했을까요? 어, 나의 주인은 오직 예수님뿐입니다 라는 그 고백을 통해서 어, 이들이 죽음을 맞이했죠. 자, 근데 이 죽임을 당한 사람들의 초점은 어디 있었을까요? 예수님을 믿고 그 영원한 생명에 초점을 두고 살아갔기 때문에 그 몸은 죽임을 당했을지라도 끝까지 예수님만을 외치면서 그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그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는 그러한 삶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초점은 그랬기 때문에 이 그러한 선택이 가능했고 분명 지금 하나님과 함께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을 겁니다. 반면에 반면에 우리 이 인생의 초점, 이것을 잘못 둔 이 사람들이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 어, 지난주에 이어서 이 아합 왕 부부가 나옵니다. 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면서 아합 왕은 그 백성을 다스리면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 충성된 삶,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그 계명에 순종하는 삶을 보여주며 나타내야 될 의무가 있는 왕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누굴 만납니까? 이 이방 여인인 이세벨을 만나서 결혼하면서 어, 이 아합 왕은 그만 이 우상을 숭배하는, 우상을 섬기는 이러한 왕으로 전락을 해버립니다. 근데 어느 날, 어느 날 갑자기 이 눈에 들어온 것이 있는데 바로 이 포도원이에요.
이 포도원을 가지고 싶은 이 욕심, 마음이 어, 갑자기 발동한 거예요. 그래서 많은 그 값을 지불하고 포도원을 사려고 했지만 이 주인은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합니까? 거절합니다. 자, 그것 때문에 이 아합 왕은 아, 이걸 갖고 싶다는 마음이 더욱 커지면서 스스로 이제 병을 앓고 눕게 됩니다. 자, 이제 이러한 모습을 보고 아내인 이세벨이 어떻게 합니까? 이 거짓 공모를 꾸며서 이 포도원을 강제로 빼앗고 맙니다. 자, 이런 일들이, 일이 왜 일어났을까요? 오늘날 이 아합 왕의 모습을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지금 이 말씀에서의 아합 왕의 이 초점은 어디에 가 있습니까? 어디에 가 있습니까? 네, 그렇죠. 포도원에 가 있죠. 아합 왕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사람이고 그 모든 초점을 하나님께 두어야 했던 사람이지만, 이지만 지금 오늘 이 초점, 이 포도원으로 향해 가 있는 것을 보면서 이 아합 왕의 시선은 자신의 유익과 그 만족에 두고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아합 왕은 이제 그 초점을 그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 나봇, 그 사람의 포도원을 자신에게 소유하, 자신이 소유하고 싶다는 그 마음에 사로잡혀 있었어요. 이 이스라엘 지역은요, 아합 왕의 그 여름 별장이 있던 곳입니다. 어, 그 별장 주변에 이 그 포도원이 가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주인에게 어, 팔라고 지금 뭐든지 줄 테니 그렇게 하라고 요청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나 이 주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은 어떻게 합니까? 거절합니다. 이 거절한 이유가 뭘까요? 거절한 이유는 바로 이 땅, 이 포도원은 누구의 소유, 소유, 소유라고 생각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소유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은 개인적으로 자신의 땅을 소유할 수 없는 그런 문화 가운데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것이지만 각 사람들에게 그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져서 그것을 관리하고 어 이제 대대손손 물려주면서 거기서 경작을 하면서 이제 살아갈 수 있도록 어, 말, 그 마련해 놓은 그 삶의 어, 이제 재산이었지 개인적으로 소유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자, 근데 이 사실을 이 아합 왕은 몰랐을까요? 당연히 알고 있었어요. 이 포도원의 주인은 하나님의 것이다. 근데 그것을 갖고 싶은 나머지 어떻게 합니까? 계속해서 이 어, 나봇에게 이것을 어, 자신에게 팔도록 계속 요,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이 아무래도 너무나 갖고 싶었나 봐요. 그 욕심에 사로잡혀서. 자, 이러한 행동은 이러한 행동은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죠. 분명히 하나님의 소유인 것을 알면서 왜 계속해서 그렇게 요구를 했는지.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아합 왕이 범한 그 것이 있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에 보면 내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통해서 명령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것을 어기고 끝까지 이 포도원을 소유하려고 욕심을 부립니다. 단순하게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단순하게 십계명을 범하는 이 선에서 끝나지 않고 자신의 욕심을 채우지 못하니까 근심하고 답답해서 어떤 모습을 보이니까 그 들어 눕습니다. 웃기지 않나요? 그냥 들어 누워서 아, 그걸 어떻게 진짜 어, 가져야 되지? 어떻게 내 소유로 만들어야 되지? 전전긍긍하면서 그 모습을 본 이제 아내는 또 어떤가요? 어, 내 남편. 어, 그것을 갖고 싶어 하는데 어, 내가 채워줘야지 하면서 이제 이 잘못된 이 방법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자, 이로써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거는 이 아합 왕의 지금 초점은 어디에 있습니까? 분명히 우리 앞서 얘기했듯이 하나님께 있어야 될 이 초점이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날 우리의 삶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사람은 누구에게나 이 소유욕이 있고 그것에 이제 그것이 마음 가운데 커진 사람들은 정말 이 끝까지 재물의 욕심에 대한 것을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이제 잠시 이제 언급했던 부분도 있, 있는데, 어, 제가 이제 어렸을 적에 굉장히 그 딱지치기에 유능한 <laughs> 그 실력을 보여서 제가 딱지를 엄청나게 모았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 딱지가 솔직히 뭐 특별하게 뭐 정말로 우리 생활에 필요한 부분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그것을 왜 그렇게 많이 모으고 갖고 싶었는지 그것을 끊임없이 따고 따고 또 따서 어 막 그렇게 쌓여 있는 것을 봤을 때 이 만족감, 어 그거 그 모습이 떠오릅니다. 어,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비록 어렸을 적 시적에 뭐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지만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을 한번 돌아봅시다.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어떤 것을 소유하고 싶은 그런 욕심, 마음이 없, 어, 어, 없습니까? 오늘날은 이 물질, 이 현실적인 부분에서 이 돈이라는 것이 우리의 그 삶, 우리의 그 인생을 잡고 이렇게 뒤흔듭니다. 당연히 재물 필요합니다. 필요하죠. 그러나 우리의 이 초점, 이것이 과연 이 재물에 온전히 이 포커스가 되어 있다면 분명히 오늘 아합왕과 같은 이 모습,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향하지 못하는 이 시선이 분명히 우리 가운데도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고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십이 장 말씀에 이렇게 어, 교훈을 주십니다. 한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내 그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그 나와 나누라고 이렇게 하소서라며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리라. 자, 이렇게 재물의 소유, 그것에 인생의 초점을 두고 살아가는 이 아합왕과 같은 사람을 말씀에서는 이렇게 정의합니다. 어리석은 자다. 어리석은 자다. 왜냐하면 이 아합왕과 같은 사람, 그것은 자신의 생명보다 이 재물을 탐하는 욕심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그 다초점 안경이라고 하시죠? 저도 이제 어 아무리 되게 젊어 보이지만 <laughs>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죄송하지만 요새 이제 글씨를 딱 봤을 때 이게 초점이 한 번에 이게 자치, 잡히질 않아요. 어, 네.
그, 그것을 그 자꾸 이런 것들을 경험할 때, 아, 이제 피부로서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아, 이 슬슬 준비를 해야 되는구나. 근데 이 다초점 안경이 어떨 때 필요합니까? 이 초점이 잡히지 않고 있을 때 그것을 잡기 위해서 이제 다양한 초점을 이제 잡아두은 안경이잖아요. 자, 근데 우리의 이게 삶도 보면 이 초점이 여러 개로 바라보는 우리의 삶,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이 초점을 여러 개로 바라보게 되면 얼마나 참 피곤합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근데 우리의 육신은 자꾸 남들에게 잘 보여야 되기 때문에 지금 우리의 초점은 어, 세상의 그 육신의 정욕도 따라야 하고 인생의 정욕도 따라야 하며 나의 자랑, 나의 유익, 나의 만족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남들에게 좀 더 나아 보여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초점들을 두고 살아가면서 보다 보면 어떻겠습니까? 너무 불편하고 힘들겠죠. 그러나 이 우리 하늘에 속한 사람은, 믿음의 사람이 바라보는 이 초점은 오직 단 한 곳입니다. 어딜까요? 바로 하나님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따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단순한 삶을 멀리하고 왜 이렇게 우리의 삶은 복잡할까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을 바라보고 가는 사람들의 길을 어, 많은 사람들이 찾지 않기 때문에 그 길을 좁은 길이라고 얘기합니다. 재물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의 초점이, 우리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아니라 재물이 된다면 그것은 그 우리의 잘못된 초점은 그 재물을 집착하게 만들고 그리고 거기에 말려들어서 결국 우리 스스로를 무너뜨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는 하늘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지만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과 구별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늘에 속한 사람들은 세상과 속한 다른 사람들과 또 다른 초점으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 두고 살아가야 합니다. 어떤 영향을 받을지라도 우리 믿는 사람들은 초점을 한결같이 가지고 가야 합니다. 만약 우리들의 삶이 이 아합 왕과 같은 삶으로 그 초점을 두고 인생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마지막 순간에는 어떻게 고백할까요? 유명한 이 솔로몬의 고백이 있죠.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니 헛되도다. 이 삶은 헛될 뿐입니다. 그 우리가 생각할 것 그 이상으로 수많은 부와 명예를 누렸던 이 어, 솔로몬 왕의 고백입니다. 우리 또 한 가지 초점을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합 왕과는 다르게 인생의 초점을 온전히 하나님께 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바로 오늘 말씀의 이스라엘 사람 나봇입니다. 이 나봇은 아합 왕으로부터 자신의 포도원을 이제 팔도록 요구를 받았지만, 요청을 받았지만 그는 분명하게 거절합니다. 오늘 말씀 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자, 이러한 결단이 쉬웠을까요? 누구의 요청입니까? 왕이에요, 왕. 한 나라의 지도자예요. 이 이렇게 아, 서두에 얘기했듯이 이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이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을 부인하기만 하면 살려주겠다라고 한 그 상황처럼 나봇은 엄청난 재물을 얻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봇은 왜 이 포도원 팔기를 거부를 했습니까? 그게 어떤 의미일까요? 이 많은 재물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 나봇의 초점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하나님께 있었고 그 모든 것, 그 포도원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경에 그 수많은 인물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어, 또 보면 창세기 오 장에 이 에녹이라는 인물이 또 있습니다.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또 창세기 삼십칠 장에 보면 이 요셉이 나옵니다. 하나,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니 형통했더라.
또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에 보면 노아가 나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믿음을 따르는 의의 후사가 되었느니라. 자, 이렇게 이들의 공통점을 보면 그들의 인생 자체를 누구에게만 초점을 두었기 때문에 하나님께만, 하나님께만 두었기 때문에 이 성경 안에 위대한 그 믿음의 선조로 남게 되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 공생애 시절 그 삶을 보면 오직 한 분, 하나님께만 초점을 두고 살아가셨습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또 마가복음 십사 장에는 우리 예수님께서 정말 이제는 이제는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실 것을 앞두고 기도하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우리 예수님께서 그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잖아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면서 우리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초점을 어디에 두어냐, 두, 두어야 하냐, 그것은 이 기도를 통해서 이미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그러한 우리의 초점, 그 우리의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자, 여기서 질문. 여러분들의 삶의 초점은 어디에 있습니까? 마음 가운데 지금 어떻게 고백하고 계십니까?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삶의 모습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 우리를 정말 진짜 객관적으로 한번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을 돌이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어리석은 아합왕과 같은, 또 그의 아내 이 이세벨과 같은 그런 세상을 쫓는, 세상의 욕망만 쫓아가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이지 않도록, 또 그 모습을 보이며 하나님의 말씀, 그 계명을 지키지 않는 그 죄를 범하지 않도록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께 두어 온전히 그 삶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지켜나가시길 소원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우리들의 인생, 그 초점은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이세벨처럼 그의 남편의 초점을 두고 있습니까? 또는 우리들의 뭐 가족, 또는 애인, 또는 재물, 명예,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은 참 많죠. 그러나 마치 야고보서 사 장의 말씀처럼 두 마음을 품는 우리들의 그 초점, 그 시선, 여러분 삶 가운데 두 마음을 품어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정말 최악의 범죄를 저지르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간절하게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없이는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의지로서 그 삶을 온전히 지켜나갈 수 없습니다. 그 많은 정말 마귀가 작정하고 달려드는 그 유혹 가운데 여러분들 뿌리칠 수 있는 힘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탄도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도 그것을 이겨내기 위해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기도로 더욱 가까이 교제해야 합니다. 사탄이 제일 무서워하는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바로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기도하는 사람. 우리가 이 삼각, 삼각형을 그려볼 때 이 항상 끝에 이 꼭지점이 맞아야 삼각형이 만들어지잖아요. 만약에 조금이라도 어긋나서 이, 이 같은 방향을 이렇게 평행하게 바라보고 있다면 이 선은 끝내 만나지 못해 이 삼각형을 이루지 못하듯이, 우리의 초점이 하나님을 향한 그 초점이 단 진짜 영 점 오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라도 벗어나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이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그 뜻을 우리가 온전히 삶 가운데 깨닫지 못하고 끝끝내 이 아합 왕과 같은 모습으로 분명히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말씀 생활에 승리합시다. 그래서 이 아합 왕과 같은 하나님 말씀을 알고도 순종하지 않는 죄를 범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또 우리 기도 생활에 승리합시다. 여러분들은 다른 누구를 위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신을 위해서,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 기도 생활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의 목적, 우리 모두의 그 우선순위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원합니다. 아멘. 네, 우리 이렇게 바라보면서 어, 이, 서로 이렇게 다짐해 볼까요? 우리 모두 하나님의 기쁨이 됩시다. 네, 우리 모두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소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찬양하고 다 함께 결단하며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